이거 이번엔 그냥 들어가실까요? 이거라도 어차피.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네네. 그냥 끌고 데려갈게요. 다들 그렇게 하니까.
체포,
모든
처음 바닥 찍을 때만 우르솔 쓰면
낙인,
먼저 짤 볼게요. 보니까
오른손, 발화,
피하세요.
사슬의 인장, 마주 침묵의 인장,
해제음,
침묵 들어가 있고.
소실, 소멸, 수사 방배, 소멸,
바닥 피하세요.
이거 끌고 나오면은 다 좋은데 이 두더지 한 마리가 저 뒤에서 약간 혼자 멍 때리고 있어.
잠금, 영접, 소실,
뒤에서 프리디라도.
네. 치아를 꺾어도 뭐 캐스팅 땡기거나 그러고 있더라고. 여기서 쫄들 포업시키고.
고업,
보업 감사합니다.
발화,
여기가 처음 진입할 때 좀
화신,
바닥 피하세요.
아프더라고요. 저 이번엔 뭐 없어요. 시야 꺾으면은 바로
교란,
바닥 피하세요.
오겠지?
낙인,
낙인 들어가 있고.
낙겁,
별이 좀 피가 더 많네요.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교란,
바닥 피하세요.
왼쪽으로 셋, 둘, 하나.
아니, 옆에, 살짝만.
네. 블랙님 조금 늦네요. 바로 머리 들이박을게요.
사냥, 발화,
교통사고 한번 당하나?
소멸,
그럼 미리 한번 지원.
화신, 마주, 낙인, 황급행함, 소멸,
바로 옆에.
약병,
도방님 대상.
교란, 사슬의 인장, 교란, 소멸,
아, 조금 늦었다.
발화,
사슬 또 바로 옆에.
낙거,
사슬이래. 이 다음 수레가 그 돌진하고 겹치는 타이밍이에요.
오르솔,
턴 한번 지원 드릴게요. 돌진 와요, 이제 1초, 2초. 리님.
교란,
이번 수레랑 돌진 겹쳐요.
낙인, 보어,
아이고, 아이고, 죄송.
발화,
여기 나오네.
왜?
블랙님 대상.
교란, 호물,
저 이번에 딜 약함.
네.
아무것도 없.
장신구 쓸게요. 다행히 바로 옆에 나왔어요.
회피,
장신구 썼고.
리님?
리님.
돌진.
교란,
이제 넷밀하자.
네. 다음 수레까지 24초, 22.
체포,
이게 나중에는 대상자가 철로 위 왔다 갔다 하면서 저거 유도를 해야 되나 싶네요. 저 쫄딜이 그렇게 세면 나중에. 네. 그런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잠시만 기력 좀 쌓고.
발화, 소실, 수사 방법, 마주, 바닥 피하세요.
어, 뭐야?
평화, 낙인, 바닥 피하세요.
아니요.
화신,
여기 좀 체인 풀링 할게요. 이거 피통을 확인해보니까
교란, 바닥 피하세요.
탱커 쪽으로 애들 전반기 쓰거든요.
낙거,
피 작은 거 하나 타겟팅 가능하세요?
구원의 바닥 피하세요. 발화, 바닥 피하세요.
이번에 물약 생각해야 됐어.
교란, 해물, 바닥 피하세요.
소실,
교란, 그만.
아, 이 코볼트들이 이거 탱스킬이 아니라 강타 쓸 때, 아, 탱스킬이긴 한데 저거를 근딜이 위험하겠네요.
바닥 피하세요.
지금도 깔렸고 이거를 계속 커버를 하면 그쵸.
네. 이게 가끔씩 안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예, 이게 몹이 많을 때 불바닥도 깔리고 그래서 지금도 깔렸고. 뭐야?
어.
사거리 바뀌었네? 깔렸어. 이렇게.
어, 나 나와 있는데, 맞지, 이게?
그러니까요. 저 방금 분명히 바뀌었거든요.
약점.
완전.
분명히 바뀌었는데.
예.
뭐 칼빵 하나? <laughs>
세포.
그게 이상하네.
<laughs> 계속 안 보이는 거에 맞아가지고.
아, 머리가.
소실. 발화. 교란.
스턴.
화신.
뭐야, 왜 스턴 안 돼요?
혼외. 바닥 피하세요.
침묵 넣었어요.
침묵의 인장.
그렇죠.
끝나고 제가 띄울게요.
네. 그 다음 저 두 개 있어요.
소실. 교란.
저 사슬이랑 구름 두 번 연속 놓을게요.
사슬의 인장.
네.
불행의 인장. 실명.
네. 여기 할게요.
네, 블랙님이 여기 고정으로.
네.
팔리님이 다이아 대략.
아, 제가 여기 깰게요.
네네.
여기 할게요.
네.
발화.
저 역삼 쪽에 그러면 한 번이 끌어가 주셔요.
화신. 마비. 교란. 소실. 당신이 대상입니다.
끄는 거고. 네, 이렇게
5개 키면 어떻게 되나? 궁금하네. 상관없나 그냥?
이 정도만 꺼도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소멸.
블랙님만 지우는 걸로. 그러면 지금 초 안 뒤에 없게 위치 조절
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누가 130초.
네, 이거
이러면 나도
광역데미지.
시간은
나가야겠네.
발화.
이러면은 고정님 아마 꺼주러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다이아 쪽으로 나갈게요.
네네. 5초. 리리님이 역삼 쪽? 지금 나가야 돼. 아, 죄송.
네, 아니구나.
현지세를 13초. 9초.
회피. 위험해서요. 낙인. 당신이 대상입니다.
됐나?
발화.
하나가 안 터진 것 같은데? 됐다.
아, 하나 안 켜졌네.
이게 한 점까지 뭉칠 필요는 없고 요런 데 사이만 유도하면 되니까.
소실. 사냥.
소멸. 곧 광역 데미지.
전부 10초.
사냥. 소실.
여기 강제로도?
교란.
불 켜는 거 4초, 3초, 2초, 1초.
발화.
원딜이 걸렸구나.
교란.
잠깐만.
당신이 대상입니다. 마비.
지금 라인에만 안 서면 돼요. 같이 뭉칠 필요는 없음.
화신.
대답 빨리 해야지.
곧 광역 데미지.
근데 이거 밟아도 아프진 않더라고요.
아, 아프던데?
발화.
아, 그래요? <laughs>
그거 바로 죽던데요?
딜런 아파요.
소실.
여기 끊었고.
그냥 앞뒤를 저단 갔었는데 아파가지고 생각보다.
근데는
상급 최명호.
아, 이거 맨날 제가 껐는데 이게 안 끄려다 보니까 무빙하기가 <laughs> 조금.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laughs>
아, 맞아.
그래서 위치를 찾았어요. 조금 넓은 곳을.
아, 제가 그 기름 자리 뺏었군요. <laughs>
그냥 한 명 한 사람
여기 아예 입구 쪽으로 공간 넓게 쓰니까 좀 괜찮네.
사냥. 침묵의 인장. 사슬의 인장.
화살로 뭉칠 거예요.
소실.
다음,
영절. 화토.
제가 스턴 한번.
소멸.
브렘 들어가요.
불행의 인장.
아, 이게 진짜 딜을 아예 할 수 없는 게 너무 너무 슬프다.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어.
겨울님 이거 10초만 있다가 가주세요.
네. 3, 네.
잠깐만요.
도전?
이거 불꽃치기 살짝 아플 수도.
갈까요?
네, 가시죠.
사냥. 발화.
아, 진짜, 잠깐만.
도망. 화신.
오, 오, 나이스.
오!
소실.
<laughs> 피했어?
바닥 피하세요.
아, 신도로 살았어요.
<laughs>
저거 이제 소문나면 사제님 땡겨주세요 이제 할 텐데.
마주.
아, 나 이제 그냥 <laughs> 아무것도 안 쓰고 그냥 맡겨야겠다, 뭐.
<laughs>
밀창.
돌진 뒤에 아, 거대한 발구르기 다음에 목조르기가 이거 8초 남았어요.
교란. 바닥 피하세요.
대상자 조심. 3초, 2초, 1초.
발화.
도발, 도발, 도발.
전방 시정.
아, 실패. <laughs>
아, 네.
밀청유. 약벽. 피하세요.
다음 달 제가 볼게요.
네. 이것도 스킬이 그거잖아요.
밀청유.
탱커 보고 캐스팅하는데 딜러한테 들어가는.
소실. 교란. 바닥 피하세요.
그쵸.
낙인.
사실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 번 더.
<laughs>
나이스.
오, 대박.
오, 아, 되네. 아, 이것도 신도인가?
밀청유.
아니요, 구밥이요.
아, 그 밥이에요.
교란.
<laughs>
바닥 피하세요.
이제 저거 못 피해서 죽으면 이제 그것도 못 피하세요 나오는 거 아니야 이제 나중에.
사냥.
이게 수치팔.
<laughs>
전방 시정.
이번에 그 원 나중에 상계되지 말고 계속 이쁘게 깔아볼까요?
네.
네.
이게 한 세 번째쯤부터 좀 서서히 <laughs> 퍼져 있길래.
두 번째까지 괜찮은데.
너무
그거 촉을 바로 올릴게요.
네.
발화.
저는 계속 대상 옆에 붙어가지고 빨렸고 다음 거
소멸.
뭐 그냥 오는 대로 주세요.
조각전도 이동.
짤 내가 다음 거를.
뭐, <clears throat>
소실.
살짝 올라갈 수 있나?
아, 모을 준비하시고,
살짝 올라갈게요.
발화.
안 됐어.
모여야 돼요.
위에 있어가지고.
마주.
적은 거 같은데?
이게 항상 와우가 고저차가 그 좀 버그가 있어가지고 뒤에 거
네.
교란.
깨주셔야 돼요.
오, 더 되면 대박.
어, 걸렸다.
어, 아.
<laughs> 씨, 걸려버렸어.
깨지지도 않다.
제가 위에 거 깰게요.
아, 이게 위에 있어가지고 좀 그렇네.
소실. 낙법.
딸?
다음 원딜 차단 봐야 돼요?
여기 하나 멀리.
아, 이거 뒤에 거 갔어야 되는데.
구원의 기도.
원딜에서?
상급 투명화. 발화.
제가
때릴 수 있나?
소실.
강제 한번 돌릴게요.
한 개 남을 것 같아. 두 개 남았네.
다음 조드님 차단 봐야 돼요. 이게 아마 계속 쌓여갈 거예요.
어둠, 화신, 보억,
제가 짤 볼게요.
와, 근데 수술 아프다.
네.
들어갈게.
소실,
이게 하나가 네.
이거 하나를 무조건 곡괭이로 해야 될 것 같아.
낙인,
지금 세 분 다 흩어져 있어가지고
이거
조각상으로 이동,
발화,
어지러운데?
낙겁, 광재, 소실, 수사 방금,
다음 팽이 차단 볼게요.
이번에도 두 개가 나올 것 같고.
보억,
리리님 제발 해줘.
와, 수술 아픈데? 큰일 났다.
오케이, 이거 무조건 다 지울 수 있겠다.
차단?
칼리님이 거기 지으시고, 네.
제가 여기 지울게요. 리리님이 이쪽,
리님 뛰어!
조금 안쪽에?
공열 점프!
어,
마주,
됐다.
다 지워져.
발화,
다음 딜러 차단.
조각상으로 이동,
아, 법사님 짤,
리리님이 그거 지워요. 내가 여기 지울게.
소실,
법사 짤?
방향도 올렸어요. 와, 이걸 살렸다.
리님 뛰어!
나이스.
낙인,
그렇죠. 261대 발파.
맞아, 또.
사냥,
그냥 맨날 하시죠. 아, 중반에 잘 살리셨.
와, 이거를
리님 저 실력 뭐야, 지금 이거?
이게 진짜 숨 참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재밌었겠다, 이거.
약병,
힐러의 고통이 재미로 이제.
세포,
<laughs>
무슨 느낌이죠? 하잔?
아, 3렘 주입 힐러 기어 테스트.
3렘?
아, 주의.
3렘 이거.
발화,
아, 그게 뭐였지?
아, <laughs>
그 얼음판.
네, 그거 얼음, 네.
예, 맞아, 맞아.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뭐였지 그게? 헤드가 27단 살릴 수 있나 그거였나?
낙인,
이거 아예 딜이 안 되는구나.
네, 밖에 있으면.
주인님 근데 이거 만약에 힐러는 시야가 있으면 나간 사람은 힐 받을 수 있죠. 제가 밖에 있어도. 힐러만 들어왔어.
딴 데는 상관없.
아,
근데 아까 그건 약간 좀 lesson learned기도 하네요. 너무 구석탱이에 몰아져 있으면은.
버그게임이니까 이상한 데 나올 수도 있고.
영절, 발화,
마무리 하나 더 풀링하긴 해야 되는데 얼마 가지고 지금 시간 있어.
소멸,
어, 그
어, 억울.
와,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도망가야 되나?
어, 이거.
약병, 소멸,
어, 어, 어.
우르솔,
어,
혼운, 발화,
이게 탱커가 풀링할 때 그냥 수레 안
수레 타고 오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은신 중이었는데,
그,
회수, 마귀,
의정 안 했는데.
뭐 안 해도 그냥 고비 옴.
맞아요. 제가 몇 마리는 그 가서
네.
마귀,
풀링을 했는데 이게 그 공포가 그냥 촛불 보고 달리거든요. 어글 상관없고.
아,
그래서 그냥 파티도 수레 따라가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게 맞나 싶긴 해요. 얘가 아마 가가지고 그냥 촛불 저걸 삼키고 있을 거예요.
음.
우어,
17중이긴 한데 다 있어요. 할테랑 다 돌릴게요. 쓸 일 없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 14 너무 아쉽다. 동굴은 15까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발화,
시간이 되게 많이 남아서.
지금 보니까 15단인가 16단 스컬한 사람들 이상이 좀 있던데? <laughs>
하나에서도
아니요, 저희 나라는 좀 아예 없어요.
사람들이 안 달려.
아예 없어.
저희는 지금 여기는 잘하는 사람 달리는 팀이 하나도 없어요.
하는 사람.
그러니까 다들 신화하고 있지. 아까 새벽님이 손님 팟 하나 돌리자 해서 갔다 왔었는데 돌자 땡기겠지.
설마 수문?
어, 맞아요.
맨날 수문돌 있으니까.
아, 진짜요.
지금 새벽님 가면 11만 골, 11만 골인가? 15만 골인가? 그 정도 주던데?
30만 골. 좀 싸게 받.
그거 미참이에요?
미참 30만.
어? 진짜요?
네, 미참 30만, 참 20만.
10단이요?
네.
아니, 아니, 8단.
8단?
네.
8단? 와, 비싸.
얼마, 나 3일 전에 했는데,
나는 미참 12만 원 받는데?
세포,
10단?
12만 골이요?
예.
헐, 겁나 싸네.
낙인, 발화,
이게 새벽님이 1시즌에 진짜 엄청 많이 돌려가지고.
화신,
아니, 얼마 전에, 진짜 얼마 전에 새벽님하고 갔을 때, 3회로 12만 골 받았는데?
마주,
아, 그래요? 뭐지?
이게 좀, 시가가 좀 있나 봐요.
그런 거 같아요.
별로
지금 근데 경쟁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번 시즌이 너무 쉽다 보니까,
저 모두 다 할 수 있는.
고어,
쌓여온다고 그런 마인드더라고요.
발화, 수사 방배,
이거는 리셋을 한번 해볼게요.
좀 아프다, 이제.
네, 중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리셋을 했어야 되는데 실수다.
고어, 어둠,
피 좀 계속 빠질 거예요. 이렇게 짜투리 한 마리만.
이거 달고 붙일까요?
네, 0.78% 됩니다.
블러드 40초.
네.
새벽님이 1시즌 때 엄청 많이 해가지고 계정당 한도 골드가 있대요.
화신,
아,
<laughs> 캐릭당 한도가 아니고.
한국투명한 소멸, 발화,
다 깔렸어요.
전담 시작,
제가 이동
네, 같이 레이드 갔다가 템 하나도 못 샀다니까, 첫 주에.
곧 광역 데미지, 소실,
골드 겁나 많잖아요, 진짜.
소멸,
차단 빠져서 딜러분들이 랜드 봐주셔야 될 수 있어요.
전담 시작,
네.
을 돌았어요.
발화, 화신, 마주, 밖으로 뛰세요. 소실, 전담 시작. 침묵의 인장.
이렇게 음,
방 10초 남았어요. 9, 8.
소멸.
자 갔다 올게.
저도 하나 주실게요.
소멸. 사슬의 인장.
무섭고.
곧 광역 데미지.
두 분이 다 갔다 갔어.
소실.
우리 때문에.
교란. 약병. 발화.
이 표를 들고 있으면은 딜을 할 수 있긴 한 거죠.
네.
네.
전담 시작. 불행의 인장.
패션.
소멸. 상급 투명화. 사냥. 전담 시작. 발화.
10초 남긴 했어요.
낙인. 곧 광역 데미지. 소실.
아, 이건 저거 한번 더
하나 더 나야 될 수도 있어.
그렇죠.
사냥. 약병. 교란. 전담 시작. 소멸. 발화.
그리고 진짜 아깝다. 14 할 수 있을 텐데.
나오나 밀랍? 리딩 거? 아, 양초인가?
일랍이 나오면